이 제품은 고추나 토마토, 오이 등 원예 작물을 재배할 때 작물의 줄기가 곧게 자랄 수 있도록 묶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자동으로 작물의 줄기를 결속시켜주는 제품입니다. 특히 시골에서 고추 농사를 지을 때 고추 모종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옆에 대를 꽂아주고 결속해야 하는데 이 제품을 사용한다면 쉽고 빠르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자동 결속기와 여분의 비닐테이프 10개, 스테플러 심 한 박스가 있으며 스테플러와 비닐테이프가 미리 결속되어 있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스테플러 사용하는 방법과 비슷하며 결속기 손잡이를 눌러 테이프를 살짝 집어 테이프가 걸려서 나오게 합니다. 그리고 스테플러처럼 손잡이를 꾹 누르시면 결속 테이프가 끊어지면서 상단을 스테플러 심으로 고정시켜 결속된 부분이 풀어지지 않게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테이프를 걸어서 밖으로 뺄 때 손잡이를 살짝 눌러 테이프와 결속기 상단에 고정시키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스테플러 심을 누르게 됩니다. 저도 처음에 이 방법을 몰라서 몇 번 실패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소모품인 테이프와 스테플러 심을 교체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테이프 교체는 결속기 아래 플라스틱 커버를 열어서 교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테플러 심은 결속기 손잡이 아래에 있는 스프링을 밖으로 뺀 뒤 그 공간에 스테플러 심을 위치에 맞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테플러가 빠지지 않게 스프링을 다시 결합시키면 됩니다.
그 외 여분의 칼날과 스프링, 볼트, 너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교체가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충전식 무선 전동 스크루 드라이버입니다. 옵션을 추가하면 전동 드라이버 전용 케이스와 함께 구매할 수 있으며 전 가성비 있게 드릴만 구매하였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전동 드라이버와 다양한 드라이버 종류가 있으며 좁은 공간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flexible 샤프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목재와 플라스틱의 구멍을 뚫을 수 있는 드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배송비 포함 1만원대 미만으로 가성비가 매우 높은 제품으로 실제 테스트를 했을 때 힘이 좋아서 튼튼한 나무에 나사를 박거나 드릴을 뚫는 것도 쉽게 할 수 있었습니다. 구부릴 수 있는 flexible 샤프트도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헤드에 램프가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작업을 하기 편리했습니다.
USB 5핀을 지원하기 때문에 스마트폰 USB 충전기를 통해 충전할 수 있습니다. 충전 시간은 약 2시간 정도 걸리며 충전 표시등의 빨간색 표시등이 꺼지면 배터리가 완전히 충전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상황에 따라 드릴 모양을 바꿀 수 있다는 점이 매우 좋았습니다. 손잡이 부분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 건타입 모양을 일자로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작업 상황에 맞춰 전동 드릴 모양을 변경해 사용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LED brownstone 손전등 토치 램프. 이 제품은 충전 방식으로 벽이나 책상 등 원하는 장소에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손전등 LED 토치 램프입니다. 램프 하단엔 벽에 고정할 수 있는 브라켓이 있어 부착할 장소에 브라켓을 부착한 뒤 쉽게 뗐다 붙였다를 할 수 있습니다. 충전 방식으로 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하며 스위치를 눌러 조명을 켰다 끌 수 있습니다. 깔끔한 디자인으로 사용하지 않을 땐 인테리어 효과도 있습니다. 자외선 살균 신발 건조기. 이 제품은 신발, 모자, 양말, 부츠, 장갑 등을 건조하는 제품으로 자외선이 방출돼 건조와 냄새 제거도 되는 전기 히터입니다.
상단 열 송풍기가 장착된 곳에 약 46도에서 55도 정도의 일정한 열이 발생하며 신발이나 장갑 등 건조 대상을 송풍구 상단에 끼워 사용하면 됩니다. 60분, 120분, 240분 세 가지 타이머를 맞춰 사용할 수 있어 전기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90도 접이식 디자인으로 크기가 작아 휴대성이 뛰어나고 보관이 편리합니다. 건조할 때 소리는 약 20데시벨 정도로 크지 않습니다. 자외선이 나오기 때문에 박테리아나 냄새를 예방합니다. 사용 방법은 접이식 송풍기를 펼쳐서 신발을 송풍구 상단에 꽂으면 되며 전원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타이머를 선택하면 됩니다. 소비 전력은 130W이며 220V 전용 제품으로 전원 콘센트 상단에 220V 변환 젠더가 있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직접 사용해 봤는데 전원 버튼을 누르면 바로 뜨거운 바람이 나오고 자외선이 방출돼 신발 건조가 잘 되었습니다.